아이스하키 선수 박정빈 군의 아빠 박성호입니다.
생일 선물로 뭘 받았는데? 신내림 받았습니다.
사실 제가 뭐 발을 담가본 또 손을 담가본 그 운동과 그 종목들은요, 사실 뭐 수도 없는데.
생각보다 운동을 다 잘하시더라고요.
탁구, 축구 어릴 때, 아이스하키, 그만큼 저는 이 체육과 이 운동과는 뗄래야 뗄 수 없다.
진짜 생활 체육인이네요.
아, 역시.
나는 못했지만 아, 넌 한번 열심히 도전을 한번 해서 해봐라.
아이스하키다. 멋있어요, 이거.
슛 쏠 때 쾌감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좋아요. 동계올림픽에서도 제일 마지막으로 해가지고 동계올림픽의 꽃이라고 불리는 것 같아요. 음, 얼음 위에서 손으로 축구하는 느낌.
와, 아우, 저 얼음.
오, 얼음 날리는 거.
멋있어.
아이돌 아니에요, 아이돌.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와, 뭐를
저기서도 하는구나.
오, 밴드도 하는구나.
힘이 엄청나겠다.
제가 육 년 하키했는데 지금도 너무 좋아요.
우와, 장난 아니야.
대박.
너무 기술적인 면에서 더 잘하는 것 같아요, 남들에 비해.
이미 수상을 많이 했네요.
오, 멋있어.
백 넘버 구십구 번.
멋져. 대박이다.
와, 대단하다.
음, 하키는 제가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좋은 것 같아요.
오!
누구 닮은?
아빠가 누구죠? <laughs> 아빠가 누구지?
와, 우와!
네.
야.
아, 갑자기 옷을 바꿔 입고 오셨어요, 지금?
아까는 탁구인, 지금은 이제 하키.
예.
와.
이제는 하키.
예, 하키.
어, 되게 어깨 깡패가 돼서 돌아오셨네요.
네, 이게 이제 아이스하키 할
유니폼이.
이렇게 하니까 어유 호동이 형보다도 더 그냥 막 어?
때.
와.
네, 저는 아이스하키 선수 박정빈 군의 아빠 박성호입니다.
생일 선물로 뭘 받았는데? 신내림 받았습니다.
사실 제가 뭐 발을 담가본 또 손을 담가본 그 운동과 그 종목들은요, 사실 뭐 수도 없는데
생각보다 운동을 다 잘하시더라고요.
탁구, 축구 어릴 때, 아이스하키, 그만큼 저는 이 체육과 이 운동과는 뗄래야 뗄 수 없다.
진짜 생활 체육인이네요. 와.
아, 역시.
나는 못했지만 아, 넌 한번 열심히 도전을 한번 해서 해봐라. 초등학교 이제 같은 반 친구네 집에 놀러를 갔는데 그 친구 형이 아이스하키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친구 집에.
아.
그때 제가 그거 보니까 너무 멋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어린 마음에 운동선수 저거 하고 싶다고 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아버님은 이제 해외에서 이제 일을 하러 가셨었고 엄마가 혼자 계시니까 저를 케어하기가 조금 어려워서 그건 안 된다 해서 저는 이제 그냥 마음속에만 갖고 있었죠.
음. 그 꿈을.
네네.
그러다가 이제 제가 개그맨이고 되고 나서 아, 내가 뭐 돈도 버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거 해봐야겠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한 오, 육 년 했죠.
어.
예.
그래서 정빈이도 아빠가 스케이트 가르쳐 줄게.
응.
네.
가자 해서 이제 갔는데 다른 형아들이 이제 이거 이런 거 본 거예요.
아, 이번 모습이 멋있지.
부러운 눈으로 보길래 너 저거 한번 해볼래?
어.
라고 해서 취미로만 하려고 그냥 했는데 좋아하더라고요.
응. 아빠의 꿈을 응, 대신 이루어지는.
어.
운동선수로서 물려준 디엔에이라고 한다면 제가 어릴 적 조금 유연했거든요.
오.
유연한다는 것은 잘 습득할 수 있는 좀 자세가 좀 돼 있어요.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면 어떤 한 기술을 습득하기가 좀 어려운데 뭐 그런 부분이랑 예전부터는 뭐 오래 달리기라든가 이런 거를 좀 잘 썼어요. 그래서 좀 체력적인 면?
야, 참 진짜 슈퍼 디엔에이. 아, 새벽 네 시부터.
네 시에 일어나요?
예.
어? 아, 선배님 일어나신 거예요?
아, 박성호 씨가?
아, 난 정빈이가 깬 줄 알았는데.
나 정비, 나도 정리할 줄 알았어.
정빈아, 가자, 학교 가자.
학교? 네 시에 학교를 가요?
이제 정빈이가 새벽에 운동을 하러 가게 되, 되기 때문에 아침에 이제 일어나서 이제 부석부석 되면 어느 한 사람이 잠을 방해를 받잖아요. 그래서 아, 운동 가는 당번에 엄마나 아빠는 저 이 층 침대에서 자는 걸로 해서 쓱 갈 수 있게끔. 예.
부모님이 운동선수야.
그냥 맞아.
야, 우리가 그렇게 빨리 네 시에 일어났는데도 지금 출발이 비슷해. 너 클럽 할 때랑 중학교랑 어때?
많이 달라.
많이 달라? 어, 형들한테 박대시 잘 하고 있지?
응.
형들 하는 것도 좀 잘 보란 말이야. 네 거만 하지 말고 보는 것도 운동이야.
아유, 피곤해, 지금.
다 왔다.
야, 각자 몸 풀어. 링 돌려.
이제 중학생이면 이제 엘리트 선수로서 이제 본격적으로 진입하는 거죠.
자, 준비.
여기 이제 몸풀기.
약간 재밌게 하면서.
빨리 뛰어야지, 빨리 잡어. 정확하게 놓고. 자, 준비.
오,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서로 저걸 잡게 해줘야 됩니까? 못 잡게 해줘야 됩니까?
아, 잡게 해야죠. 그래야 예, 또 하키는 단체 운동이니까.
그죠? 예. 잡는 사람이 이긴다 그러면 슬쩍 가면서 슥 밀어놓고 갈까 봐.
이영택 다운 발상이셨어요. 예.
확실히 개인 운동과 단체 운동이 여기서 지금 정확하게 갈립니다. 예.
나는 지금 귀를, 귀를 의심했어요, 지금.
사이드로, 사이드로, 사이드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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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공을 퍽이라 하는구나.
네, 퍽.
와, 백패스.
저 고급 기술 같은데.
와, 진짜 빠르네요.
사이드로, 사이드로 가. 스피드 붙여야 돼. 스피드 붙여야 돼.
우와, 대박이다.
할 게 많아. 스케이트도 잘 타야 되고, 손도 잘 써야 되고.
맞아요, 맞아요.
어리지고, 어리지고, 바로 슛, 슛, 슛.
정빈이 같은 경우 이제 앞으로 향후 이제 발전 가능성은 좀 있- 보이는 친구입니다. 왜냐하면은 패스의 능력이나 그런 자체는 센스가 좀 있다고 제가 봤을 때는 판단이 됩니다.
선생님이 얘기했지. 아이스하키가 몸싸움을 하는 운동이라고. 간격이 맞았지. 그럼 들어가야 돼. 몸을 보고 가슴을 보고 들어가야 돼. 알았어? 네. 너무 부드럽게 착하게 해.
몸싸움을 가르치는구나.
아, 거칠다.
경기장에서 싸움을 허용하는 게 아이스하키입니다.
맞아요.
근데 이제 싸움에도 룰이 필요해요.
예.
일단 장갑을 벗는다. 그러면 내가 이제 너랑 싸우고 싶다 신호인데 그 상대방이 안 벗으면 싸움 안 돼요.
안 벗어.
안 벗으면 안 됩니다.
싸울 때는 스톱이에요? 모든 게 스톱이에요?
스톱입니다. 그래서 심판들도 그냥 내비둡니다. 내비두다가 한 선수가 빙판 위에 넘어졌을 때 그때 이제 말리죠. 그때 끝입니다. 그리고 뭐 중간에 서서 타격을 하다가 뭐 피가 난다라든가 이럴 때는 이제 그 중지. 하키가 수비 공격도 있는데 이 싸움을 해서 관객들이라든가 우리 팀의 어떤 기선제압을 하기 위해서 아.
네.
싸움 잘하는 사람을 영입하는 것도 있었어요.
하키 실력과 상관없이.
하키 실력과 상관없이.
잘 싸우는 사람?
잘 싸우는 사람.
동현이 같은 사람, 동현이. 그냥 뭐 잘 못하, 못하는데 시비 걸어서 싸움만 해.
자, 저 파일로 맞히기. 자, 십 분 동안 준비했고.
저게 이제 미니게임 같은 거잖아요.
네.
옆에, 옆에, 옆에.
오, 야, 저걸 맞추네.
자, 다시 세우고 준비해.
정확하네.
야, 저걸 다 맞추는구나.
어, 나이스.
몸싸움이 쉽지 않구나.
빨리 해야지. 붙어, 붙어, 붙어. 야, 너네 안 해. 빨리 해, 안 해, 너네.
아, 진짜 힘들겠다.
저게 체력 소모 얼마나 많겠어요, 지금. 아. 지금 있는 것 자체가, 서 있는 자체가 일단 체력 소모가.
아, 그럼요.
그럼요.
일반 초보자분들은 얼음판 위에 서 있기 힘들죠.
그죠, 그죠.
네.
예.
아, 또 오후 훈련도 하는구나.
자, 준비해. 고! 빨리 와, 빨리.
빙판이 아니네.
아이스 링크장이 아니네요?
체력 훈련하는 거죠.
빨리 와야지, 빨리. 뭐 벌써 지쳐. 자기 자리로, 자기 자리로. 자, 한번 또 빨리 가, 빨리. 빠르게, 빠르게.
그 종목만 훈련하는 게 아니고 체력 훈련이 중요하잖아요. 어느 종목이든.
고.
아, 무릎 아파.
힘들어요. 기상훈련을 하면 너무 다리가 아프고 힘들어서 아예 하체를 못 써요. 그래서 집에서 기어다녀요.
오, 계단 뛰기.
와, 보기만 해도 막 내가 숨차.
자, 뒤, 앞에 보고 천천히, 천천히. 소리 안 나게. 바로 뛰어.
와.
우리 그 정빈이가 되게 힘들어하네.
아.
정빈 화이팅!
힘든 거 다 하네요.
그러니까요. 하체 박살내는 거 아닌가 지금.
지금도 지상훈련 하기 싫지만 그걸 하면 하키를 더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전 그걸 계속 하고 싶어요.
아.
하키 정말 좋아하는구나.
하키를 위해서 하는 거죠.
음.
자기야, 정빈이 씻어 지금?
응.
와, 맛있겠다.
고기는 무조건 먹어야 돼요, 고기는.
우리 훈련을 너무 많이 했어.
맛있겠다. 아, 너무 맛있겠다.
정빈아, 밥 먹어.
아, 또 어머니가 잘해주시네 또 음식을.
고기에다가 전복에다가.
잘 먹겠습니다.
정빈이 특식이니까.
많이 먹어.
좀 맛있게.
건강, 건강, 단백질 섭취.
단백질 많이 먹어.
부담 섭취.
선이는 뭐 줄까 아빠가? 이거 한번 줄까? 일단 요거 어때? 요거 이거 다 먹을 수 있지?
음. 서연이 왜 이렇게 귀여워?
근데 아빠가 딸 보는 눈빛과 다르다 또. 어?
맞아, 맞아.
그죠?
근데 아빠는 궁금한 게 정민이가 안 먹는 건 아니거든? 진짜 많이 먹을 때는 나보다 많이 먹을 때 있어. 저번 때 감자탕 집에 갔는데 뼈다귀 갔는데 소짜 시켰는데 나는 뼈다귀를 하나도 안 먹었어. 그리고 얘가 다 먹고 라면 먹고 공깃밥 먹고. 나는 그렇게 못 먹거든.
얘는 성장기고 자기는 이제 오십인데 자기는 이제 오십인데 그렇게 먹으면 <laughs> 십 그램 와.
어? 그렇게 먹으면 안 되지.
그래서 나는 이제 그렇게 먹으면 성장기인데 좀 폭폭 성장, 폭풍 성장해야 되는데 정빈이가 안 자라니까 조금. 아무래도 이제 지금 피지컬이나 체격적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아직 덜 성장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좀 걱정이 되기도 하고, 아 빨리 좀 남들처럼 좀 크고 막 이렇게 힘도 좀 잘 쓰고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기가 언제 컸어? 딱 폭풍 성장기가 있었을 거 아니야.
중이, 삼 때.
중이, 삼? 정빈이는 자기를 약간 닮았어. 그럼 얘가 이제 내년이네. 내년 중이, 삼이니까.
나 중일 때 제일 작았어. 맨 앞자리. 그때 키순으로 안 쳤단 말이야.
그 성장기 때만 그렇게 잘 유지해줘도 호르몬이나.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많이 먹어야 돼. 사실 먹는 게 반이지.
반이야.
오빠, 슈퍼 친구들 중에 오빠가 제일 키가 작아?
요즘 많이 컸다?
근데 진짜 서연이가 궁금한데 아빠도 궁금했거든. 지금 일 학년 중에 어떻게 되는 거야, 너 키가?
일 등.
어.
뒤에서.
지금 중학교 일 학년에 뭐 작다고 해서 크게 뭐 문제될 게 없는 게 저도 중학교 일 학년 때는 작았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어느 그 시점에 돼서 예, 고등학교 일 학년 올라가는 그 순간에 확 크더라고요.
그럴 수 있지.
그러니까 잘, 근데 잘 먹는다고 하니까.
그리고 성장할 때도 순간적으로 또 이렇게 그 체력이나 키가 체격이 막 점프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리고 막 갑자기 클 때는 또 운동량을 약간 좀 줄여줄 필요도 있어요.
맞아, 맞아.
아, 클 때 오히려?
예, 예. 왜냐하면은 이 성장통해서 이게 앞에 이게 성장뼈라 그래야 되나? 이게 막 튀어나오면서 아픈 순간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한 몇 달 정도 이제 쉬어라고 그러면 그 또 쉬고 들어오면 이렇게 커 있어요.
오, 그렇구나. 정빈이도 배구 바라는 게 뭐야 그러면? 되고 싶은 거라든가.
NHL 가는 거.
그래?
저건 또 야구로 얘기하면 메이저리그죠, 그죠?
그렇죠.
내셔널 하키 리그라고 NHL 가기. 그래서 잘하고 싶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NHL 간 선수가 있어요?
있죠. 백지선 감독님.
네.
지금 우리나라 아이스하키 예 대표팀 감독님. 예, 엄청 뭐 유명하시죠. 그 NHL 가려면 이제 어떻게 해야겠니?
열심히 운동해야지.
그치. 공부도 해야 돼. 그래, 영어 공부를 해야 또 가서 말도 안 통하는데 못 알아듣고 그러면 안 되잖아. 공부를 해야 돼.
아, 근데 잘하고 싶긴 해.
아, 그래.
엄마는 보면서도 NHL?
거기다가 의문을 갖지 말고.
그 정도면 뭐 열심히 해야지.
엄마, 엄마 어렸을 때 꿈 뭐였어?
어? 어?
엄마 어렸을 때 꿈 뭐였어?
방송 진행한다.
그러니까.
엄마 어렸을 때 꿈 뭐였어?
갑자기요?
궁금하니까 물어보는 거지.
엄마 어렸을 때 꿈?
어.
기억이 안 나. 서연이 꿈이 뭔데?
나?
응.
전에 말했잖아.
기억이 안 나.
서연이 꿈 아빠 딸.
근데 나는 아빠 딸이 될 줄 몰랐어.
아빠 딸 될 줄 몰랐대.
개그 디엔에이 받았네요.
아빠 딸이 될 줄 몰랐어.
아, 몰랐어? 아빠도 서연이가 딸이 될 줄 몰랐어. 알면 더 좋았을 텐데, 그치?
그냥 아빠 딸이 좋다고 그냥 답할게.
우리 서연이가 불량 욕심이 많구나.
아빠? 눈 좀 크게 뜨지 말아줘. 너무 징그러워.
많이 먹어라.
서연이 때문에 다 웃네요, 온 가족이.
아, 맞아요. 서연이 때문에 웃어요.
서연이 때문에.
정빈아, 오늘 또 죽음의 레이스를 한번 펼쳐야지.
예?
너 내가 아빠가 옛날에 너 가르쳐줬던 거 기억나지?
어, 응.
어? 아빠가 오늘 한번 보여주려고.
응.
너의 그 하키 안구 정화를 좀 아빠가 좀 해주려고 하는데 좀 자신 있어?
응.
야, 박정빈이 많이 컸네. 그래, 한번 가자.
아빠랑 같이 저렇게 아이스 하키를 하면 멋있는데요? 좀.
어우, 스케이트를 잘 타시는구나.
자, 잘 봐. 여기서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가다가, 홀딩 해서 가다가, 가다가, 홀딩 해서 이렇게 와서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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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슛!
아, 선생님도 잘하시네.
오케이? 가자! 고! 천천히. 어, 그렇지. 자, 자세 낮추고! 턱 보지 말고! 앞에 봐! 자, 좋아, 좋아, 좋아. 아이! 아이! 다시!
저기 또 감독님 한 분 계시네.
다시!
집에 감독님 계셔.
고! 턱 보지 말고! 정면 봐!
아.
그렇지! 그렇지, 홀딩! 자세 낮추고 고개 들어!
아, 아니, 다 잘하는데 골이 어렵구나.
모든 운동은 이 리듬이란 말이야. 리듬. 리듬을 가지고 내가 반박자를 빨리 가느냐, 반박자를 천천히 가느냐. 그 리듬이 깨진 거야. 리듬이 안 깨지게. 그 너의 리듬대로 쭉 가져야 돼. 자, 고! 어, 자세 낮추고 허리 숙여! 허리 숙여! 널 괴물로 만들겠어! 널 괴물로 만들겠어!
아빠가 괴물이 됐어, 지금.
좋아! 자세 낮추고!
어,
어! 어! 그래!
와, 나이스!
아, 그래, 대박이다.
자, 그러면 네가 뭐 울 줄도 모르겠, 울지도 모르겠지만 일 대일로, 일 대일 하면 너 알겠지만 체력 훈련, 스킬 훈련, 슛 훈련, 집중력 훈련 다 되는 거야.
어. 어. 응.
알았지?
응.
이제 아빠하고 정빈이하고 일 대일 대결하는 거죠?
네. 근데 아빠가 그 맞설 수 있을까요?
아, 그래도 아빠가 또 피지컬이 있기 때문에 또 몰라요.
아니, 해, 해낼게. 내가 먼저 십 점 먼저 줄게.
십 점을 준다고?
응.
건방지다.
<laughs> 아까 오 점?
너 많이 컸다. 야.
먼저 줘? 어, 몇 점 줘?
너 많이 컸다. 어?
아, 몇 점 먼저 줘?
야, 너 많이 컸어.
몇 점 줘?
오 점.
그래?
어.
자신 있단 얘기지.
이제는 아빠를 넘어섰구나.
아, 그치.
자, 십 분 동안 하는 거야.
어.
좋아.
준비 시작. 아니, 다 졌다. 아니, 다 졌다.
그치. 아유, 방심하면 안 돼.
바로 시작.
아빠를 너무 얕봤어.
아빠는 하키 선수의 꿈이 있던 사람이야.
바로 시작.
어. 어이, 뭐야. 어이, 뭐야.
들어갔어요.
오 대, 육 대 일.
잘하시는데요, 생각보다.
어, 들어갔어요?
설마.
저렇게 멀리 있는데? 저렇게 멀리 있는데?
하키인입니다. 네.
나 안 봐줘도 되지, 이제?
어, 야, 봐준 게 어딨어?
야, 비행기. 야, 멋있다.
어, 정빈이.
아니, 너무 어렵다, 실수로.
정빈이가 아까 봐준 거였네요.
그러네.
어.
아.
너무 잘한다.
골.
거의 저 정도면 그냥 가지고 노는 수준인데요.
아, 그러니까 저도 오랜만에 같이 했는데 아, 좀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끝날 때까지 끝난 거다.
무릎 꿇었어, 아빠.
역전.
아, 다 젖었네요.
정빈아, 이렇게 땀을 흘린 만큼 대가가 주어진단 말이야.
어?
네가 지금 좀 마르고 했지만 마른 만큼 더 열심히 하면 그걸 다 넘어설 수가 있단 말이야. 자신 있지?
어.
자, 할 수 있다고 얘기해봐!
할 수 있다!
그렇지.
어, 정빈이 멋있다.
아, 이제 시작이네요.
그래. 넘어지면 또 일어나면 되고.
어, 열심히 해서 다른 사람들이 이 아이스하키라는 종목을 많이 접하게 되어서 비인기 종목에서 벗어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잘하고 싶어요.
아니 근데 요즘에 보면은 이렇게 어린 친구들도 아이스하키를 굉장히 많이 배운다 그러더라고요.
엄청 많아졌어요.
오.
이게 이제 미니링크들이 엄청 많이 생겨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소규모로도 이제 하고 특히나 코로나 때문에 이제 아기들이 밖에 못 나가고 하니까 집중적으로 체력 소모를 하기 위해서는 이거만한 게 없거든요.
응. 어. 그러면 오늘 여기서 기술 한번 좀 이렇게 보여주시는 게 어떨까? 드릴. 야. 자, 할 수 있을 것 같아. 드릴.
아! 아! 탈락!
아, 연습 없이 그냥 바로 해볼까요?
근데 다른 라켓인데 가능한가요, 근데?
와, 안 보인다. 와, 안 보인다, 안 보여. 와, 안 보여.
와, 퍽이 안 보여, 퍽이 안 보여. 와.
조심하세요. 훅 날아갑니다. 자.
제발, 제발.
뭐 이제 딱 그 각도가 있으니까 여기 각도가 아, 예.
형태가.
와!
형태가.
와!
형태가.
와! 와, 진짜 거의 다 왔는데.
그거 왔다 갔다 안 하고 그냥 치면 안 돼요?
그러니까 해봐봐.
진짜 한 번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스틱이 제게 아니라서. 이렇게?
저 안으로 많이
아니, 스틱이 제게 아니어가지고.
골프 칩샷 하듯이.
어, 아.
골프 칩샷 하듯이.
어, 아.
그냥 네 한다니까, 네 한다니까.
아, 이거 진짜 된다고?
역시 슈퍼디엔에이는 우리 예능신이 지키고 계신다.
이게 된다고요?
해낸다니까. 할 것 같다니까.
갖고 가, 집에 갖고 가세요. 갖고 가, 갖고 가.